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이들수록 절대 버리면 안되는 다섯 가지에 대해서 말해보고자 합니다. 여러 가지 생각을 함께 나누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관용의 마음입니다. 관용이란 다른 사람의 잘못이나 실수를 너그럽게 용서하고 이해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다양한 사람들과 만나고 갈등하고 협력하게 됩니다. 이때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기대와 일치하는 행동을 할 수는 없습니다. 때로는 우리의 의견과 다르거나 우리의 감정을 상처 주거나 우리의 이익을 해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에게 화를 내거나 복수를 하거나 소외시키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면 우리는 스스로를 고통스럽게 만들고 사회적인 관계를 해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관용의 마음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의 입장을 이해하고 용서하고 배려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관용의 마음을 가지면 우리는 더 행복하고 평화롭고 친절하게 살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운동하는 습관입니다. 운동은 우리의 건강과 삶의 질을 향상시켜주는 활동입니다. 운동을 하면 우리의 신체적인 기능이 강화되고 면역력이 증가하고 스트레스가 해소되고 기분이 좋아집니다. 또한 운동은 우리의 뇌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운동을 하면 뇌에서 학습과 기억에 관련된 신경세포가 자라고 뇌의 혈류가 증가하고 뇌의 플라스틱성이 향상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의 인지능력과 창의력을 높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운동하는 습관을 유지하고 적절한 운동을 선택하고 규칙적으로 운동을 해야 합니다. 운동하는 습관을 가지면 우리는 더 건강하고 활기차고 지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가족입니다. 가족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소중하고 가장 가까운 사람들입니다. 가족은 우리를 무조건 사랑하고 지지하고 도와주는 사람들입니다. 가족은 우리의 삶의 의미와 목적을 제공하고 우리의 삶의 질을 높여줍니다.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면 우리는 더 행복하고 만족하고 안정감을 느낍니다. 또한 가족은 우리의 성장과 발전에도 도움이 됩니다. 가족은 우리에게 좋은 모범과 가치관을 전달하고 우리의 장점과 단점을 알려주고 우리의 문제와 고민을 들어주고 우리의 목표와 꿈을 응원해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가족과의 관계를 소중히 하고 가족과의 소통과 교류를 적극적으로 하고 가족과의 추억을 쌓아가야 합니다. 가족을 가지면 우리는 더 사랑받고 존중받고 성숙하게 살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새로운 것을 배우는 태도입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태도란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항상 새로운 지식과 기술과 경험을 습득하려고 하는 마음을 말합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다양한 변화와 도전과 기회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새로운 것을 배우는 태도를 가지면 우리는 더 쉽고 빠르고 효과적으로 적응하고 성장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것을 배우는 태도는 우리의 뇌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면 뇌에서 새로운 신경 연결이 형성되고 뇌의 활동성이 증가하고 뇌의 플라스틱성이 향상됩니다. 이러한 변화는 우리의 인지능력과 창의력을 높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것을 배우는 태도를 유지하고 다양한 분야와 주제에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학습하고 시도해야 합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는 태도를 가지면 우리는 더 유연하고 적응력 있고 혁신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꿈과 열정입니다. 꿈이란 우리가 이루고 싶은 목표나 비전을 말합니다. 열정이란 우리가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희생하고 즐기는 강한 감정과 동기를 말합니다. 우리는 살다 보면 다양한 어려움과 실패와 좌절에 부딪히게 됩니다. 이때 우리가 꿈과 열정을 가지면 우리는 더 쉽고 빠르고 효과적으로 극복하고 성공하고 만족할 수 있습니다. 또한 꿈과 열정은 우리의 삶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꿈과 열정을 가지면 우리는 더 의미 있고 목적 있고 즐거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꿈과 열정을 잃지 않고 자신의 재능과 취미와 관심을 살려서 새로운 도전과 모험을 해야 합니다. 꿈과 열정을 가지면 우리는 더 자유롭고 풍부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나이들수록 절대 버리면 안되는 다섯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이 다섯 가지는 관용의 마음, 운동하는 습관, 가족, 새로운 것을 배우는 태도, 꿈과 열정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잘 지키면 우리는 더 건강하고 평화롭고 친절하고 활기차고 지적이고 사랑받고 존중받고 성숙하고 유연하고 적응력 있고 혁신적이고 자유롭고 풍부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도 나이가 들어도 이 다섯 가지를 잊지 말고 실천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